최근 서울 여의도 IFC 광장에서 출근하는 직장인들에게 아침밥을 전달하는 아침밥 먹기 캠페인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쌀 소비 감소와 재고 과잉으로 어려움을 겪는 농업 농촌을 돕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장영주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이른 아침 서울국제금융센터 앞 출근하는 직장인들이 즉석밥을 받아갑니다. 바삐 향하는 발걸음이지만 즉석밥을 받은 시민들의 얼굴엔 미소가 가득합니다. 한국 딜로이트그룹 임직원들은 삼십일 일 출근길 시민들에게 농협 쌀밥과 홍보물을 나눠주며 아침밥 먹기 운동 동참을 독려했습니다. 아침밥 먹기 캠페인은 쌀값 하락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를 돕고 쌀 소비를 활성화하기 위해 추진되고 있는 범국민 캠페인입니다.
우리 쌀은 대한민국의 오천 년 역사와 함께 했습니다. 우리 농협은 아침밥 먹기 캠페인을 범국민운동으로 확산시켜 쌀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고 우리 국민들께서 안심하고 쌀을 많이 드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정점식 국민의힘 의원과 박범수 농림축산식품부 차관, 지준섭 농협중앙회 부회장과 한국 딜로이트 회계법인 임직원 이백여 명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박범수 차관은 따뜻한 쌀밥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국민들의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민관이 함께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밥이 아니더라도 시간이 없으면 떡이라든지 요새는 쌀빵도 많고요. 쌀국수도 많고 쌀 가공식품이 정말 많습니다. 잘 소비해 주시면 우리 여러분들의 마음의 고향인 농촌이, 우리 농업이 더 잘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날 한국 딜로이트 그룹은 경남 고성군에서 재배된 쌀 천포대를 농협재단에 기부하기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어, 이 오늘 캠페인을 계기로 저희들은 사 킬로그램짜리 천포대를 저희들이 사서 우리 농협재단에 기부해서 우리 쌀 소비를 촉진하는 행사를 시작을 할 거고요. 오늘을 시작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모든 지인분들, 친척분들, 친구분들, 고객들에게도 이 캠페인이 갖는 의미를 좀 설명을 하시고 쌀 촉진을 저희가 더 많이 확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금융의 중심지인 여의도에서 진행된 아침밥 먹기 캠페인. 이번 캠페인을 통해 우리 쌀 소비가 더욱 활성화되길 기대해봅니다. 엔비에스 장영주입니다.